탕후루 먹방 해주세요.
탕후루? 오케이. 오늘은 탕후루 파티. 탕후루 빙수. 와, 너무 이쁜데? 완전 무지개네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와, 맛있다. 음, 와, 너무 맛있는데? 탕후루 빙수 완전 꿀맛돌이. 탕후루 모양 젤리. 엄청 귀여워. 음, 생각보다 맛있다. 음, 무지개 탕후루. 아이스 탕후루 거봉. 아이스 탕후루 롤업 젤리. 엄청 기대돼요. 음. 원래 이런 거예요? 난 다음부터 롤업 젤리 안 먹을래. 제가 뭔가 실패했나봐요.
Tomorrow.
하루 동안 얼렸어요. 아, 엄청 시원해요. 내 거 롤업은 뭔가 잘못된 것 같아.